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동요 푸른 잔디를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도 멜로디도 여러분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듣고 불렀기 때문에 익숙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어렵지 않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박자표가 8분의 6박자예요. 그러면은 한 마디 안에 지금 줄줄줄 이렇게 한 줄씩 칸이 쳐져 있잖아요. 그럼 한 칸 안에 8분음표가 6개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8분음표가 6개 들어간다라는 그 기준을, 규칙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입력을 하시고, 첫 번째 마디에 솔을 보면은, 자, 솔이 있는데 점 4분음표가 되어 있어요. 4분음표 옆에 점이 꾹 찍혀져 있죠. 그러면 이거는 8분음표 몇 개랑 같을까라고 보면은 8분음표 3개랑 같습니다. 그냥 여기에서는 점 4분음표, 4분음표 옆에 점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 요거는 8분음표 3개랑 똑같구나 라고 그냥 생각을 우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솔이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벌써 3개 채워졌죠. 그 다음은 미가 있어요. 미는 8분음표 2개, 하나, 둘. 그러면은 아까 솔 칠 때 3개랑 미 칠 때 2개랑 합치면 8분음표가 벌써 5개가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8분음표가 솔 그려져 있기 때문에 합쳐서 6개 완성. 그래서 솔, 둘, 셋, 미, 둘, 셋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은 도, 오, 시, 라, 솔, 둘, 셋. 여기도 보면은 6개가 채워졌는지 한번 보면은, 자, 도는 지금 점 8분음표예요. 그래서 도는 한 박자 반, 그러니까 8분음표 한 개보다 조금 반 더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시랑 합쳐서 8분음표 2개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설명일 수 있지만 일단은 자, 도하고 시하고 도, 오, 시 요 두 개가 합쳐서 하나, 둘 박자가 완성이 되고 8분음표 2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은 라는 8분음표 하나, 그래서 하나, 둘, 셋 벌써 8분음표 3개가 됐죠. 그 다음은 솔, 솔 점 4분음표는 제가 8분음표 3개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해서 합쳐서 3개, 3개, 6개 완성입니다. 그 다음도 또 보면은 미가 8분음표 2개랑 같아요. 그럼 하나, 둘, 그리고 8분음표니까 셋, 그리고 8분음표 3개 연달아 나와요. 그래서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미, 임, 미, 도, 미 6개 완성. 레, 둘, 셋, 하나, 둘, 쉼표까지 합쳐서 6박자가 또 완성이 돼요. 그래서 점 4분음표는 하나, 둘, 셋 했고 그 다음 또 4분음표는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쉼표까지 해서 6개가 완성이 됩니다. 그 뒤도 다 똑같아요, 리듬이. 그러면 이제 오른손과 왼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손은 솔, 둘, 셋, 미, 이, 솔, 도, 오, 시, 라, 솔, 둘, 셋, 미, 이, 미, 도, 레, 미, 레, 둘, 셋. 붙임줄이니까 안 치면서 둘, 셋 이렇게 갑니다. 자, 첫 번째 줄 한번 C 코드 도, 미, 솔, 그쵸? 그래서 도, 미, 솔, 도, C 코드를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치면 돼요. 자, 그러면 솔 치면서 왼손이 아까 요 솔은 8분음표 3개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러면 하나, 둘, 셋 왼손을 3번 치면 돼요. 8분음표 하나, 둘, 셋 다 쳤어요. 그 다음에 미 칠 때 미 2개 치고 미는 8분음표 2개라고 그랬으니까 왼손을 하나, 2개 치고 나머지 3개 칠 때 솔, 둘 다 솔을 치면 돼요. 그래서 솔, 둘, 셋, 미 2개 치고 솔 이렇게 맞추고 그 다음 도 할 때 자, FC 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F 코드 파라도에서 이 도를 밑으로 옮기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C 코드에서 위로 촥 펼치기만 하면 FC 코드 돼요. 자, 그러면은 도 치고 그 다음 점음표. 아까 제가 이거는 8분음표보다 반 더 길게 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치고 왼손 하나 치면 나오면 돼요. 하나, 둘, 시. 그쵸? 하나, 둘, 시. 그러니까 같이 왼, 오, 그리고 세 개째 라 같이 치고 솔은 8분음표 3개, 둘, 셋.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같이 따로 라는 같이 만나고 솔, 왼손 3개, 그 다음은 미, 이, 그리고 또 C 코드. 자, FC 코드 라하고 솔 할 때는 C 코드 도, 미, 솔, 그 다음 또 계속 C 코드. 미 할 때 왼손이 자, 두 개죠. 8분음표 두 개랑 미랑 똑같으니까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할 때 미. 그리고 같이, 같이, 같이. 그 다음은 오른손이 레를 치면서 왼손은 GB 코드. 솔, 시, 레, G 코드에서 이 솔을 위로 자리 바꿈 이사한 거예요. 자, 그러면 C 코드에서 밑으로 촥 펼쳐주기만 하면 GB 코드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하고 레 누르면서 왼손 시, 레, 솔.
하나, 자, 레는 8분음표 3개니까 하나, 왼손이 3개 쳤죠. 그 다음에 오른손은 붙임줄이니까 치지 않고 왼손만 하나, 두 개 치고 쉼표니까 왼손 칠 때 오른손은 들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 줄도 보면 미, 미, 둘, 셋, 솔, 올, 미, 라, 시, 도, 솔, 둘, 셋 하고 5번으로 라, 솔, 미, 레, 에, 레, 도, 둘, 셋, 하나, 둘, 쉼표 이렇게 됩니다. 그럼 C 코드 또 미는 8분음표 3개니까 하나, 둘, 셋, 그리고 솔는 8분음표 2개랑 똑같다 했죠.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왼손 치고 마지막 세 번째는 미하고 솔하고 같이 미 할 때는 3개 치고 솔, 올, 미, 그리고 또 FC니까 위로 촥 펼치면 되죠. 그러면 라, 시, 도 각자 8분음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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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솔은 왼손이 3개, 둘, 셋, 그죠? C 코드로 하나, 둘, 셋, 그리고 라, 솔, 미, 여기도 8분음표 하나, 하나, 하나 각자 각자 그냥 자기 박자대로 하나씩 가면 되고 GB 코드 레 왼손 2개 치고 레는 8분음표 2개니까 레, 그리고 도, 둘, 세 개 하고 그 다음 붙임줄이니까 왼손만 하나, 둘, 셋 칠 때 오른손은 쉼표 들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또 그 다음은 레, 둘, 셋, 레, 미, 파, 미, 도, 라, 솔, 둘, 셋. 2번으로 라, 시, 라, 솔, 올, 도, 레, 둘, 셋, 붙임줄, 쉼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레 할 때는 GB 코드니까 밑으로 C 코드에서 밑으로 펼치면 시, 레, 솔 되죠. 그럼 레 칠 때 또 8분음표 3개가 들어가니까 왼손이 하나, 둘, 셋 치면 돼요. 레, 둘, 셋, 레, 미, 파. 여기는 하나씩 가면 되고 그 다음 C 코드 도, 미, 솔 하면서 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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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라, 그리고 솔 할 때 왼손이 3개를 치면 되죠. 솔, 둘, 셋. 그리고 FC니까 또 위로 펼치면 됩니다. 그래서 라, 시, 라 여기는 도, 파, 라 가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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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가고 그 다음 C 코드 솔 왼손 두 개 치고 도 마지막 박에서 하나, 둘, 셋. 그리고 GB 코드 시, 레, 솔 세 개 하고 하나, 둘 들고, 그쵸? 그 다음 오른손 미, 둘, 셋, 도, 오, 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도, 솔, 미 하고 손을 돌려서 레, 엘, 레, 도, 둘, 셋, 하나, 둘, 쉼표 하면 됩니다. 자, 미 갈 때 또 점 4분음표는 지금 각 줄의 첫 음은 다 점 4분음표로 되어 있죠. 그러면 8분음표 3개랑 똑같다는 거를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미 칠 때 또 왼손이 하나, 둘, 셋 C 코드를 하나, 둘, 셋 치고 그 다음은 4분음표니까 왼손 2개 하나, 둘, 셋. 그리고 FC 도파라 위로 펼치면 되죠. 그래서 라, 요 라는 점 8분음표기 때문에 8분음표 한 개보다 조금 반 더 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 왼손이 치고 나와야 돼요. 같이 나가면 안 되고 같이 따로 가야 돼요. 같이 왼, 오 그리고 도에서 만나고 라랑 만나요. 자, 같이 왼, 오, 쿵. 라가 더 길기 때문에 왼손이 먼저 들어가고 더 길게 한 다음에 나오고 라와 도를 도 그리고 솔 C 코드 3개 점 4분음표는 하나 둘 셋. 그쵸? 그리고 도, 솔, 미 여기도 8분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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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그리고 4분음표니까 시, 레 두 개 치고 마지막 박에 레 하고 도, 둘, 셋, 하나, 둘, 셋에 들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또 지금은 이렇게 분리했지만 레 쿵짝짝으로 해도 돼요.
그 대신에 쿵짝짝 할 때 너무 왼손이 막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 왼손은 도와주는 친구, 주인공은 오른손. 이렇게. 이것도 어렵다 하시면 그냥 C 코드를 쿵쿵 누르면 돼요. 그냥 F 갔다가 C 갔다가 해도 되고 뭐 G 코드 가도 되고 둘, 셋, 미, 둘, 셋. 자리 바꿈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G 코드 가도 되고 둘, 셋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처음에 1단계가 제일 1단계는 코드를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누르는 거 이렇게. 그 다음은 이렇게 분리하시면 됩니다. 요 분리는 이렇게 해도 되고 쿵짝짝 해도 되고 어떤 반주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8분의 6박자, 자, 왼손 반주 8분음표 6개로 하는 방법을 오늘 연습을 즐겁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